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어제 시험 봤던 이십사 년도 십이월 칠일 날 시험 봤던 백십칠 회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가답안 상태지요. 확정 답안은 그 이 주 후에 나옵니다. 그 답이 달라지는 경우도 가끔 있겠지만 웬만하면 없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일 번부터 갑니다. 아, 그리고 결산 때 총계정원장의 마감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일. 결산 예비 절차다. 에이? 예비 절차는 시산표하고 결산 정리사항, 재고조사표, 그리고 정산표가 있죠. 마감하는 거는 본절차입니다. 마감하는 건 본절차니까 답이 일 번. 그냥 일 번이죠. 음, 마감 본절차입니다. 됐고, 손익계산서 계정, 수익과 비용 계정은 집합손익, 손익계정으로 대체시키죠. 자산부채 자본은 차기월이죠. 차변이라는 건 원래 부채는 대변이 크니까 대변이 크니까 마감할 때는 적은 쪽에다가 차기월 써서 마감하는 거죠. 맞고, 재무상태표 계정, 자산부채 자본은 모두 차기월로 마감한다. 당연하지요. 자, 이상 없죠. 이거 틀리면 곤란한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미친 영향으로 옳은 거 맞는 거. 건물 내부 조명기구 교체 비용을 수익적 지출, 즉 비용으로 처리하여야 하나, 자본적 지출, 즉 자산으로 처리하였다. 이렇게 됐죠. 결과적으로 비용 처리할 걸 안 했으니까 비용이 과소, 비용의 과소 틀렸고, 그 다음에 자산이 없어야 될 게 생겼으니까 자산의 과대, 자산의 과대 틀렸고, 여기서는 수익이 아예 안 나오고 결론은 답은 사 번이죠. 자, 비용이 줄었기 때문에, 비용이 줄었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은 과대가, 과대가 된 거죠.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 됐죠? 이상 없죠? 그리고 여기는 안 써있지만 결론적으로 순이익 과대면 결론은 자본의 과대도 됩니다. 자본이 과대도 돼요. 순이익은 자본에 포함되니까 자본이 과대도 됩니다. 자, 넘어가고 삼 번. 당좌자산. 당좌자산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유동성이 가장 높다. 유동성. 왜 자산 적을 때 유동자산을 먼저 적죠? 유동자산. 아니면 여러분 그 실기 프로그램에 계정과목 및 적유등록 메뉴 있잖아요. 그거 클릭하면 맨 위에 유동자산 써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당좌자산 써 있고 그 밑에 재고자산 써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 그리고 비유동자산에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 순서가 바로 유동성 순서잖아요. 맞죠? 두 번째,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일 년 이내 현금화된다. 일 년 이내, 유동자산이 다 일 년 이내죠. 맞고, 매출채권, 선급비용, 미수수익 맞고, 답은 사 번이네. 우편환, 자기야수표, 순금수표, 당좌차월도 이에 해당된다. 어? 아, 이거구나. 당좌차월은 부채입니다. 당좌차월은 부채죠. 앞에까지는 맞아. 우편환, 자기야수표, 송금수표는 현금이니까 여기까지는 현금 맞는데 당좌차월은 부채입니다. 어, 자, 다른 거 끼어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판관비, 판매관리비 해당하지 않는 거, 이것도 딱 보자마자 답이 나와야 됩니다. 그냥 보는 순간 그냥 외환차손 나와야 돼요. 영업의 비용. 그 다음에 급여, 대손상각비, 외비교통 이런 것들은 판관비. 이것도 이거 계정과목 및 적용등록. 어차피 우리 시험은 이론하고 실무를 동시에 보죠. 육십 분 동안. 그럼 실기 프로그램에 계정과목 및 적용등록을 클릭하면 판관비 확인할 수 있죠. 그렇게 봐도 됩니다. 외환차손은 영업의 비용. 그래서 그 판관비는 끝나는 말이 여과된 비료잖아요. 아이고, 여, 과, 비, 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과된 비료 끝나는 말이고, 어, 무슨 무슨 이기기하고 이기기, 이자 비용, 기타 대손상각비, 기부금, 그리고 무슨 무슨 손실, 무슨 무슨 차손, 이런 것들은 다 영업의 비용입니다. 됐죠? 그 다음 어 이건 무슨 공식처럼 써 있으니까 어려워 보이기도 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죠. 옳지 않은 거. 뭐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빼면 매출총이익이다. 이것도 손익계산서를 열어놓고 해도 돼요. 어, 머릿속에 있으면 제일 좋은데 만약 모르겠다 그러면 그 손익계산서 클릭해가지고 보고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영업이익에 영업의 수익을 더하고 영업의 비용을 빼야 되는데 어떻게 된겨요? 영업의 수익은 더해야 되잖아요. 그럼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틀렸고 답이고, 매출총이익에서 판관비 빼면 영업이익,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에서 법인세 빼면 당기순이익. 이건 손익계산서를 열어놓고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건데 뭐 딱 봐도 이렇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자, 이것도 요령이라면 요령인데 여러분 중요한 거 있죠. 자, 우리 시험 볼 때 이론을 먼저 풀어요. 실-, 지금 이론이 앞에 있잖아요. 이론을 먼저 풀어요. 실무를 먼저 풀어요. 이런 거 꼭 들으셔야 돼. 이런 거 스킵하지 말고 꼭 들으셔야 돼요. 실무를 먼저 푸세요. 실무 끝나고 이론 푸세요. 물론 이론부터 풀어도 누가 안 때리지만 어쨌든 실무를 먼저 푸세요. 아셨죠? 그래야 돼. 나중에 이론을 풀다 보면 공부를 진짜 많이 하거나 열, 잘하지 않는 이상은 이론 열다섯 개 중에 열다섯 개 중에 에, 한두 개라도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근데 만약에 모르거나 헷갈리는 게 서너 개 있고 대여섯 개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불안해져 가지고 실무할 때 손 떨려서 안 됩니다. 이게 실무가 칠십 점이잖아요. 실무 칠십 점이니까 실무를 먼저 하고 끝나면 이론 풀어요. 그리고 제 강의 잘 듣고 하라는 대로 하신 분들은 솔직히 이론 실무 다 합쳐서 사십 분이면 충분히 끝내고도 남아요. 그러니까 사십 분 되면 나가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우리 학생들, 어, 저 말 잘 듣고 공부 제대로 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중간에 나가라면 얼른 나갑니다. <laughs> 근데 요즘은 자존감들이 높아서 시키는 대로 안 해. 그래서 보통은 실무하는 데만도 사오십 분씩 걸리는 사람 많고요. 바꿔 말하면 이론 풀 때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근데 이십 분이면 넉넉하지만 십 분도 안 남고 이런 사람 많거든요. 근데 십 분도 안 남았어. 만약에 여러분이 실무가 하는데 사오십 분 넘게 걸려. 그러면 실무하는 이론 푸는데 열 개도 안 남았어. 아니 십 분도 안 남았어. 그럼 어떻게 해? 이럴 때 특히 유용한 방법 꼭 기억하세요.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그냥 쭉 푸는데 중요한 건 첫 번째 일 차, 일 차는 어, 이론 문제, 말 문제부터 푸세요.
말문제부터 풀어요. 말문제. 그리고 계산 문제는 어렵든 쉽든 무조건 풀지만 건너뛰어. 건너뛴 다음에 다 끝난 십오 번까지 갔다가 다시 와서 이 차 때 계산 문제 풉니다. 아셨죠? 그럼 끝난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론을 푸는데 쉬워. 그럼 쉬우면 그때 풀어야지. 근데 딱 보는데 어 이거 어렵네. 어려우면 제껴요. 계산 문제도 쉬운 거 풀어. 근데 어려워. 그럼 제껴. 그리고 삼 차 때 이제 마지막 삼 차 때 제꼈던 것들, 이론이든 실무든 제꼈던 것들 푸는데 문제 푸는 시간 없다. 그럼 찍어야지. 야, 그때 찍어야죠. 그럼 찍어야죠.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푸세요. 이거 되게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꼭 이렇게 풀어야 돼. 이것도, 이것도 시간 절약하는 팁이고 요것도 시간 절약하는 꿀팁이에요. 꿀팁이니까 꼭 따라 하시고요. 물론 제가 하라는 대로 강의 듣고 하라는 대로만 하신 분들은 이론 실무 합쳐서 사십 분이면 떡을 칩니다. 웬만하면 사십 분에 다 끝내요. 빠른 분들은 삼십 분에도 끝내. 아, 진짜예요. 뻥 아니에요. <laughs> 자, 제 말 잘 듣는 분들은 그렇게 됩니다. 물론 빨리 푼다고 점수를 더 주지도 않고 빨리 푼다고 무조건 합격 주지도 않아요. 빨리 풀으라는 게 아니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건 절약해라 이거죠. 자, 이거 재고자산 취득원가인데 어렵든 쉽든 계산 문제는 일단 제끼고 이 차 때 풀어라. 아셨죠? 근데 저는 지금 일단 가야죠. 자, 어, 재고자산 매입원가에다가 수-, 수입할 때 발생한 통관비용, 당연히 매입 부대비용 원가에 포함이죠. 판매장소 임차료, 이건 판매와 관련된 거니까 원가에 산입하면 안 됩니다. 그럼 요, 요까지만 더하면 되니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어디 갔니? 만 오천 원 삼 번 이상 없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자, 칠 번 이것도 별것도 아니면서 이것도 계산 문제잖아요. 그럼 일단 제껴. 일 차 때는 풀지 말고 이 차 때 풀어요. 자, 이것도 은근히 어려워하는 겁니다. 기초자본금, 총수익, 총비용, 기말자본금. 이건 진짜 어, 물어본 게 기말자본인데 사실 열심히 안 해도 충분히 그냥 최소한의 상식으로 할 수 있어요. 수익 비용 딱 보는 순간 어, 당기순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삼만 원이구나. 그럼 기초자본이 십오만 원인데 이익이 생겼으니까 그만큼 어, 기말자본은 늘어나겠구나. 그럼 이렇게 이해를 해도 그냥 십팔만 원이 딱 나오잖아요. 십팔만 원 여기 있네, 삼 번. 그잖아요. 이거 이거 무슨 공식이 특별히 필요한 것도 아니죠. 그냥 글자 그대로 이해해도 기초자본보다 더 돈을 벌었으니까 기말에는 자본이 늘어나겠지. 이렇게 이해를 해도 진짜 그냥 공짜 문제입니다. 근데 이걸 공식을 막 외우려고 하고 이러니까 나중에 어, 조금만 자료가 바뀌어도 헷갈리지. 설마 수익에서 비용 빼면 이익이다. 이것도 모르면 진짜 공부 진짜 안 한 거죠. 그런 분들은 귀밑머리 두 개 뽑고요. 심기일전에서 이론 강의부터 들으러 오세요. 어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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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일 타 클래스 김쌤 전산회계로 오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 부채 계정들인데 매입채무. 어, 매입채무는 매입채무는 외상매입금하고 지급어음을 합한 거죠. 매입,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여기 있네. 외상매입금 보이고 지급어음 보이네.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죠. 칠만 원이네. 칠만 원 사 번. 됐죠? 근데 매입채무를 모른다. 그럼 진짜 심각한데? 어휴, 끝날 때까지 두 손 들고 있어요. 아, 진짜. 자, 다음. 이건 또 뭐냐? 아, 재무상태표에서 해당 자산이나 부채의 차감할 항목들. 차감할 항목들. 대표적으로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유형자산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 말고는 없네. 말고는 없네요. 요거밖에 없네. 요거 두 개, 두 개 사 번. 이때 미지급금은 그냥 부채고 선수금도 그냥 부채고요. 퇴충도 그냥 부채입니다. 각, 각각의 그냥 개별 부채예요. 그래서 차감 항목은 대손충당금, 감가누계액, 또 뭐가 있지? 아, 상품평가 충당금. 상품, 아, 이건 회계 이 급 범위는 아니니까 이 급에는 안 나오니까 상품평가 충당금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것들은 있는데 이건 이 급에는 잘 안 나오니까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 다음 영업이익. 영업이익. 이때 영업이익은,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매출총이익이죠. 거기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영업이익입니다. 결론은 이 문제는 포인트는 판관비에 속하는 거냐 아니냐 찾으란 얘기고요. 딱 봐도 어, 어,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럼 판관비 찾으면 되니까 이게 답이네 뭐. 이게 답인데 예를 들어 이자 비용이나 기부금은 영업외 비용이고 자비이익은 영업외 수익이란 말이죠. 이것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이제 여기까지가 영업이익이었잖아요. 여기에다가 영업의 수익 더하고 영업의 비용 빼면은 법인세 비용 자금전 순이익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판관비 찾는 문제입니다. 판관비는 끝나는 말이 여과된 비료잖아요. 여과된 비료, 여과 비료로 끝나는 말들이 판관비였죠. 자, 생각하면 될 겁니다. 넘어가고. 자, 다음 일정 기간 동안의 기업의 경영성과, 즉 손익계산서 계정 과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손익계산서 항목이 아닌 걸 찾아라 이거죠. 임대료 수입, 자업손실, 수익이고 비용이고 기부금 비용이죠. 미지급자가 붙으면 부채잖아요. 부채. 그래서 선급선수, 미수, 미지급. 아직도 이거 모르면 진짜 곤란한디 그런 분들은 빨리 일타클래스 홈페이지로 오세요. 선급, 선수, 미수, 미지급. 이건 진짜 자산부채 기본 항목들입니다. 답은 이 번. 그 다음에 계산문제. 계산문제는 일단 이 차 때, 일 차 때는 말문제만 풀어라. 아셨죠? 중요한 겁니다. 다시 아, 유형자산 취득원가를 구하래. 취득원가. 취득세 원가에 산입해야죠. 재산세는 보유세니까 이건 들어가면 안 돼요. 매입대금 당연히 원가죠. 그 다음 사용 중에 발생한 수익적 지출. 수익적 지출. 어?
어, 아까 앞에 있었나? 일 급에 있었나? 이 급에 있었나? 아까 수익적 지출 없었어요? 어, 어쨌든 수익적 지출은 비용입니다. 자, 일 급 찍고 지금 이 급 찍느라고 제가 오늘 풀긴 풀었는데, 아, 이 급에 있었나 일 급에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제가 머리가 나빠서 이해하세요. 자, 비용입니다. 결과적으로 자, 원가에 산입되는 건 요거 취득세하고 매입대금 백오십오만 원, 백오십오만 원 여기 있네. 백오십오만 원 이 번입니다. 됐죠? 얘는 수선비라는 비용, 얘는 재산세는 세금과 공과라는 비용. 재산세는 세금과 공과, 세금과 공과 판관비예요. 그 다음 얘도 수선비, 수선비라는 비용 판관비입니다. 원가에 산입하는 게 아니지요. 그 다음 다음 내용 설명이 옳은 거. 자, 재화의 생산, 용역의 제공, 타인에 대한 임대에 사용할 목적으로 기업이 보유하고 있으며 물리적 형체가 없지만 하는 순간, 없지만 하는 순간 무형자산이 보여야죠. 통제하고 있고 경제적 효익이 있는 비화폐성 자산이다. 유형자산은 물리적 실체가 있는 거죠. 물리적 실체가 있는 것이 유형자산인 거고, 투자자산은 어, 임대라든가 시세차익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유동, 유동부채는 뭐 부채니까 상관없죠. 넘어가요. 짠. 자, 다 끝나가죠. 자, 다음 거래 분개할 때 차변해오는 과목이 뭐다냐? 옳은 거. 어, 결산을 현재, 현금 시제액, 현재 잔액이 장부보다 삼만 원이 부족함을 발견했다. 지금 발견하는 거죠. 지금 돈이 부족하니까 돈이 없어진겨. 그럼 나가면 대변, 대변의 현금. 그리고 차변에 원래는 현금 과부족. 평상시에는 현금 과부족이죠. 근데 지금은 결산입니다. 결산이니까 이럴 때는 직접 잡, 손실. 그 답은 이 번. 결산시가 아니었으면 현금 과부족이죠. 그죠? 현금 과부족. 차변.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 참고해서 재무상태표 작성할 때 유동성 배열. 어, 유동성 배열 아까 앞에 있었는데? 앞에 있었는데? 이 급이야, 일 급이야. 아, 궁금한데. 다시 아까 위에, 어, 아까 위에 또 다시 위에 갔다 와볼게요. 갔다 와볼게요. 자, 아까 오늘 자본적 지출, 수익적 지출도 있었는데, 짠, 일 번부터 다시 가볼게요. 아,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이 급에. 이거 있었고, 그 다음에, 자, 당좌자산, 판관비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봤네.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여기도, 어, 재무상태표 할 때 유동성 얘기 있어, 있지 않았어요? 아까 어디서 제가? 유동성 안 했나? 어, 없었나요? 없네. 자, 다시 이제 할 거 다 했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계정값 유동성 배열법 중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나, 두 번째, 첫 번째도 두 번째 나열할 과목으로 뭐냐 했는데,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 다행이에요. 딱 보자마자 현금, 아, 당좌자산, 산업재산권, 무형자산, 상품, 재고자산, 투자부동산, 투자자산, 기계, 유형자산, 이게 다 이제 눈에 보이면 그냥 알아서 하면 되지. 근데 만약에 헷갈려. 그럼 빨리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 실기 계정과목, 어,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을 클릭하거나 재무상태표를 클릭해요. 그러면 이, 이 순서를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제일 위에 오는 게 현금입니다.
현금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유동자산이 재고자산이 있으니까 상품 와야 돼. 답이 상품이에요. 삼 번 답이고, 그 다음에 어, 유형자산, 유형자산 아, 투유무기니까 투자자산, 투자부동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순서대로 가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 오는 건 상품이다. 재밌죠? <laughs> 재밌죠? 자, 이 정도 문제는 진짜 웬만하면 한두 개 정도는 실수할 수 있으나 나머지는 다 맞춰야 됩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겨우 반타작 한다. 물론 합격하는 사람도 반타작 하는 사람 많아요. 이론 문제 열다섯 개 중에 일곱, 여덟 개 맞추거나 열 개 맞추고 이런 합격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그러면 나중에 위에 급 올라가면 회계 일 급 올라가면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솔직히 한눈 감고 해도 한두 개 빼고는 다 맞출 수 있다. 물론 여기 어려운 것도 없어요. 솔직히 제 강의 잘 듣고 하라는 대로만 하신 분들은 이 정도 문제는 다 맞출 겁니다. 그지요? 어, 믿어요. 예, 근데 실수는 할 수 있다. 그러나 이걸 다섯 개, 여섯 개 틀리는 건 실수가 아니죠. 그건 실력이지. 그래서 이 급에서도 제대로 해두셔야 일 급 넘어가서 고생 안 합니다. 그리고 실무에 나가서도 욕 덜 먹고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월 칠일 날 시험 봤던 백십칠 회 회계 이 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나중에 또 일타 클래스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